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투리News입니다. 자, 오늘 저번 주에 이제 고용시장이 상당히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고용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미국이 지금 고용시장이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에다가 경기 침체를 지금 우려하고 있거든요. 금리 인하는 금리 인하인데 금리 인하한다고 해가지고 주식시장이 막 좋아지거나 그런 게 아니고 아예 그냥 경기 침체로 가는 거 아니야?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가는 거 아니가 하면서 지금 상당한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내용이 있을지 오늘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상보다 많이 위축됐던 미국 고용시장이었습니다, 여러분. 8월 비농업 고용 2.2만 건 예상치 크게 하회했다. 7만 6천 건을 이제 예상했는데 2만 2천 건밖에 안 나오면서 예상치를 크게 하회했다. 한 4만, 아, 5만 한 4천 건 정도. 자, 근데 이 비농업 고용이 왜 중요하냐면 이제 미국 경제의 고용 체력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 비농업이 결국은 미국의 GDP의 약 70%는 소비에서 나오는데요. 소비는 결국 사람들이 얼마나 일하고 얼마나 돈을 버는지와 직결됩니다. 그러니까 비농업 고용 지표는 농업, 군인, 가정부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민간 고용 사항을 보여주기 때문에 미국 경제의 실제 심장 박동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게 지금 많이 안 나왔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경기에 상당히 지금 안 좋고 그 경기가 안 좋다는 것은 주식시장한테는 상당히 악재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걱정 아닌 걱정에 증시가 지금 조금 빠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 증시가. 자, 실업률이 4.3%로 21년 코로나 이후 최고치, 지금 고용시장이 크게 냉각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코로나 때 생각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모든 물류나 모든 기업이나 모든 뭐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운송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멈췄을 때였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지금 최고치로 올라가고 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증시 입장에서는 하방 압력을 좀 크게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제 입장에서 좀 하고요. 이게 빠르게 좀 해결이 돼서 고용시장도 빠르게 해결되고 금리 인하를 하면서 빠르게 경기가 좋아지면은 다행이겠지만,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예를 들어서 경기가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고 계속 더디게 그렇게 회복이 된다 그러면은 사실 뭐 증시도 그렇고 투자 자산에 상당히 큰 타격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 그리고 또 트럼프가 살짝 미쳐 있잖아요. 미쳐 있다 보니까 지금 관세 매기고 이민 규제 매기면서 지금 고용시장 하방도 역시 압박을 지금 가중화하고 있다. 트럼프가 안 그래도 안 좋은데 지금 하방을 더 눌려주는 거야. 지금 이거 지금 관세 때문에 인플레 나올 수 있고요. 이민 규제를 하게 되면 이게 사람들이 이제 일자리를 이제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일자리를 이제 채워줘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못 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고용시장의 하방을 더 압박하고 증시가 더 안 좋아지게끔 지금 좀 트럼프가 좀 하고 있다. 그리고 올해 말 기준금리가 이제 0.75포인트 이상 인하할 확률이 70%로 예상이 되는데, 이게 이제 0.75면 상당히 많이 내리는 거거든요. 사실 빅컷이라고 보면 되긴 한데, 이게 근데 여러분 금리 인하를 한다 해가지고 아까도 말했듯이 경기가 빠르게 돌아가지 않으면, 빨리 돌아오지 않으면, 회복이 되지 않으면은 사실 이 내려도 스태그플레이션 같은 게 맞아버리면은 진짜로 개박살이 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금리 인하하고 좀 증시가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그걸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AI는 여전히 지금 그래도 아직 뜨겁다. 왜냐? 갑자기 변하는 브로드컴인데 브로드컴이 지금 9.4% 급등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AI가 지금 버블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이유가 계속해서 실적을 찍어줘요. 그리고 계속해서 미친 듯이 지금 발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버블인가 아닌가 이게 좀 판단하기 좀 힘든 것 같고, 우리가 뭐 IT 버블이나 그런 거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사실 없는 실적이었어요. 없는 실적. 근데 이거는 계속해서 실적이 찍혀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버블인가 아닌가 우리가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많다. 자, 이제 브로드컴이 왜 이렇게 급등을 했냐면 엔비디아의 대체제로 지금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브로드컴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그렇고 fabless 기업이거든요. 반도체 fabless 뭐 하는 거냐면, 반도체 fabless는 뭐냐면 TSMC나 삼성전자처럼 반도체를 만들어주는 기업이 아니고, 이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뭐 퀄컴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반도체를 설계해서 그 설계한 도면을 이제 삼성전자, TSMC한테 맡겨가지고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건데, 지금 브로드컴이 지금 엔비디아 대체제로 지금 급부상하고 있다. 브로드컴이 그만큼 AI 칩을 지금 잘 만든다. 그리고 또 주말에 하나 뉴스를 때렸던 게 챗GPT 개발사인 오픈 AI의 자체 AI 반도체 양산을 수주했는데 이게 14조 원 규모 정도 된다고 하고 내년 매출의 성장률이 상당히 개선될 거다. 이게 처음에는 챗GPT 이게 안 나왔었거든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그냥 누가 한 뭐 10조 정도 투자했다더라 했는데, 와, 누군데 누군데 찾아보니까 챗GPT야. 그 오픈 AI는 계속해서 지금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계속 AI는 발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반도체 시장에도 이게 호재가 될 수 있다. 왜냐하면 결국은 이 반도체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는 파운드리 회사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호재를 좀 볼 수 있고, 반도체 또 기업들이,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호재를 볼 수 있다. 그리고 브로드컴 27년까지 지금 AI 칩 컴퓨터 시장 점유율 2배 증가 예상한다고 하는데 이건 예상이기 때문에 나중에 가봐야 알겠는 거고, 그리고 업계 최초로 2나노미터 적용 기술력이 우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아직 뭐 적용했다, 기술력 우위라고 하는데 확실하게 한번 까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좋은 뉴스가 엄청나게 나오면서 브로드컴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여기서 폭 이렇게 뛰었기 때문에 요거 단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브로드컴 한번 신경 써서 볼 필요는 있다.
그러면서 이제 뉴스에서 나오는 게 엔비디아가 주도하던 GPU 시장에서 브로드컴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근데 브로드컴만 올라갈 게 아니고 나중에 되면 이제 퀄컴이나 뭐 다른 이제 팹리스 하는 회사들도 가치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서 모든 반도체 시장이 또 훈풍이 한번 불지 않을까. 그렇게 또 예상이 되고요. 하여튼간 AI에 지금 아직 버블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AI가 아직도 고평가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아직 뭔가 타당성이 그렇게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 실적이 잘 찍히니까요. 자, 그렇고, 자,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플레인데, 지금 인플레 잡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인플레를 잡고 지금 금리 인하하는 게 트럼프의 목표인데, 근데 지금 보면은 오펙 플러스 8개국 7개월 연속 증산을 결정했다. 계속해서 기름 뽑아낸다는 건데, 오펙 플러스란 뭐냐면 오펙과 러시아 등 주요 산유국의 모임인데, 오펙은 그 중동에 기름 많이 뽑아내는 그 애들이 모여있는 모임이고요. 오펙 플러스는 얘들이랑 이 중동 애들이랑 뭐 러시아랑 뭐 키르기스탄인가 그 다른 이제 중동아시아의 뭐 그 기름 나는 애들도 모여있는 걸 오펙 플러스라고 하더라고요. 하여튼간에 오펙 플러스 8개국에서 7개월 연속 지금 증산을 결정했고, 8개국 다음 달 원유 생산량 하루에 13만 7천 배럴 증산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8개국 그리고 165만 배럴의 또 다른 감산도 시장 상황에 따라 전부 복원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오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원유국에서도 기름값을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수혜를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기들도 사실 미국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자기들도 이제 돈을 빌려가지고 다른 데 막 투자하고 해야 되니까 지금 그거에 발맞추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국제유가가 지금 현재 배럴당 65에서 70달러 선 올 들어서 마이너스 12% 정도 빠졌다고 하는데, 나는 기름 <laughs> 저번 주에 넣으러 가니까 그렇게 떨어진지 모르겠던데 하여튼간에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근데 지금 이렇게 좀 좋은 뉴스도 있고 안 좋은 뉴스도 있고 하지만 그래서 9월달 시장이 너무 어렵다. 사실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어렵지만 미국 시장도 상당히 지금 어렵다. 왜냐하면 확실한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갈팡질팡 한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투자하는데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고, 오늘 그리고 제가 여기 안 넣은 게 있는데, 오늘 그 우리나라 그 당대표들하고 대통령하고 만났는데 그 대주주 그 양도세 있잖아요. 그거를 그 높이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이게 검토한다고 대통령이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오늘 장마판에 시장이 살짝 올라갔었는데 과연 그건 어떻게 될지 이번 달 안에 마무리한다고 했으니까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9월은 여러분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자는 말 명심했으면 좋겠고, 아무거나 지금 급하게 막 투자를 들어가는 것보다는 시장 추세를 보면서 차근차근 좀 단타식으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 주에 상당히 중요한 게 있죠. 9월 10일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PPI랑 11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물가지수가 안 올라가고 만약에 뭐 유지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떨어진다거나 그러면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더 확실시하고 금리 인하가 거의 확정적으로 되겠죠. 이게 상당히 지금 중요하고, 이게 잘 나오나 안 나오나에 따라서 상당히 지금 중요하게 되겠고, 하지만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금리 인하 확률은 높은데요. 근데 단기적 조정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나. 왜냐면 금리 인하한다는 기대감 때문에 증시가 많이 오른 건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게 어디까지 빠질지는 모르니까 단기적 조정은 우리가 조심하자. 만약에 뭐 현금을 가지고 계시다면 제가 볼 때는 50, 50, 5대5, 5대5 비율로 지금은 투자 5대5, 현금 5 이래가지고 방향성 정해지는 거 보고 현금 자산을 조금 더 이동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금리 인하 후에는 수급이 다른 섹터 쪽으로 또 흘러갈 수 있다. 지금 뭐 AI 섹터고 뭐 그다음에 또 우리나라는 뭐 조선주, 방산, 뭐 원전 이런 거였는데, 만약에 금리 인하가 되고 나면은 또 우리 섹터가 바뀔 수 있다. 그걸 우리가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가 바뀌는 섹터에 먼저 자리 잡고 들어가서 어느 정도 이 상승률을 먹는 거, 그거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여러분. 그리고 국장과 미장의 온도 차이가 조금씩 발생하기 시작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미장이 조금 빠지는데 그래도 국장은 지금 버티고 있거든요. 과연 이 미장과 국장이, 제가 근데 제 기억으로는 미장이랑 국장이랑 같이 간 경우가 별로 없었거든요. 미장이 안 좋으면 국장이 좀 좋을 때가 있고, 국장이 안 좋으면 미장이 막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역시 조금 그냥 신경 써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첨단 사업 기업들이 지금 고평가된 건 사실이니까 다음은 제조업 기업들로 아마 돈이 넘어올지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왜냐면 지금 중국 요즘에 제조업 국가요. 중국 증시가 지금 계속 올라가 있고, 우리나라 증시도 역시 좀 올라가고 있고, 오늘은 또 그리고 그 니케이 225, 저 일본 증시가 오늘 이거 역대 사상 최고치를 찍었더라고요. 그 찍은 이유가 오늘 이시바 총리가 사임을 해서 어제 사임을 했는데, 지금 그 차기 총리로 떠오르신 분이 여성분인데, 그분이 지금 뭐 논란이 많긴 하지만 야스쿠니 참배나 뭐 이런 거 논란이 많기도 하지만 그분이 지금 일본 재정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으로 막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니케이가 오른 이유는 그 새 정부 이제 새 총리가 오면서 그 일본 금융시장에 좋은 바람이 훈풍이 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기대감을 올랐는데, 과연 또 그것도 그럴지 한 번 더 우리가 체크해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로봇, 지금 반도체, 바이오 유심히 체크해야 되고, 근데 바이오를 좀 많이 유심히 체크해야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바이오가 계속 많이 기었잖아요. 근데 금리 인하를 하면 항상 바이오 기업이 좋았거든요. 과연 바이오들이 어떻게 될지 바이오 기업을 조금 유심히 보자. 그리고 로봇 기업은 아직 조금 먼 미래긴 하나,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만큼은 이 로봇 기업이 많이 지금 그 기대를 받고 있으니까 로봇을 한번 보고, 지금 세계적으로는 우리가 바이오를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글로벌적으로는 바이오 기업들을 유심히 체크한 다음에 금리 인하할 때 눈치 보고 한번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주말에 있었던 주요 내용들 조금 가지고 와가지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뉴스로 또 찾아뵐 테니까요. 여러분들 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저녁 되세요.